이은 신경 정신병원? 으! 으! 되게 신나신 분들이 계신데? <laughs> 어? 캠코더. 아, 이게 리스팅. 아. 아. 나. 따란. 와, 이것 때문에 이렇게 헤맨 거야? 요, 저 문, 저 문 때문에?
이럴 줄 알았으면 병원에 안 보내는 거였는데.
내가 다 죽일 놈이다.
다 죽일 놈입니다. 꼭 시신이라도 찾아서 화장해주고 돌아가게 해주세요. 제발 부탁입니다.
제발.
우리 딸 꼭 찾아주십시오.
법당, 법당. 법당, 법당. 일로 가면 되겠죠, 그냥? 마지막 요구를 찾으십시오.
아, 사실 우리 병원에서 부임한 뒤 두 달도 안 돼서 해고당한 부원장이 있었어요. 아, 이후에 그 사람이 무단으로 병원을 출입한다는 말을 듣고 제가 경찰에 신고하기도 했는데 이상하게 현장에서 체포되거나 잡히지는 않았습니다.
뭐, 지도 같은 건가? 일직선 갔다가, 왼, 오, 아이, 가, 가봅시다. 일로 가는 거 맞지? 개또다제!
일로 가는 게 맞나? 으! 으! 누구 쫓아오는 것 같은데? 개무서워! 방금 귀신 따라오지 않았어? 저 진짜 뒤도 안 봤거든요? 동화상 공동묘지. 기름을 먹었는데? 겁나 달려! 요거를 화장하십시오. 뭐냐 저거? 발전기에 선이 끊어져 있다. 으! 뭐냐 저거 씨? 으아! 야 미친! 아! 잘라 잘라! 아니 뭐요?
항아리! 항아리, 항아리! 항아리? 게토다제? 야! <laughs> 너네 항아리 짤더라! <laughs> 그만해! 그만 따라와! 나 이렇게 집착적인 여자 싫어해. 야? 라스트! 어, 찾았다. 이게 뭐야? 와우. 화형식 거하게 치르는데? 이거 아까 일 층에 있던 그 각시탈이잖아. 비가 그쳤다. 이은대 아침에 찾아왔다. 달리지도 못하네? 병원으로 돌아가십시오. 누나! 어? 지금까지 시신 모은 애가 그냥 딸 혼자 모은 거야? 알고 보니까? 뭔가 스토리가 이상한데?
얘 지금 병원에 있을 때 그 딸 상황인 거죠? 내가 더 빨라. <laughs> 우리 딸, 엄마 미안해. 이거면 좀 짠하긴 하다. 음. 이제 아라하 이은도의 저주 보통 난이도를 해봤는데 오늘 공포게임 켠왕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유바! <laughs> 아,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유바 감사합니다.